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십육 장까지를 읽으며 기도문으로 시편 이 편을 함께 읽게 됩니다. 요한복음의 내용을 살펴보면 요한복음 십사 장은 십육 장까지 계속되는 그리스도의 마지막 강화 가운데 첫 번째 것으로서 주된 메시지는 위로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별을 당혹해하는 제자들에게 또 다른 보혜사께서 오셔서 그들을 위로하시고 또한 가르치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여태까지 선포되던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부터 실행될 것이며 성령께서 강림하시어 영원토록 성도들에게 거하시리라는 말씀이었습니다. 또한 남겨진 제자들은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증거로 주님의 계명을 지켜야 하는 의무를 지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그리스도의 위로와 명령은 오늘날 그분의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들에게도 해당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위로의 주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책무를 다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은 십삼 장에서부터 십육 장에 이르는 유월절 만찬 석상에서의 그리스도께서 하신 강화 가운데 한 부분으로서 주된 메시지는 연합입니다. 주님께서는 연합의 개념을 포도나무의 비유로 설명하시면서 그것을 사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그리스도와 연합한 성도들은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게 되는데 이는 세상이 그리스도와 적대 관계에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즉 주님께서는 육신적인 헤어짐으로 말미암아 슬퍼하고 고민하는 제자들에게 연합의 원리를 가르쳐 주셔서 그들과 영원토록 헤어지지 않음을 확신시켜 주셨습니다. 이 같은 연합은 제자들에게만 해당되지 않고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을 얻은 모든 자들에게 적용되는 신앙의 원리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은 그리스도께서 유월절 만찬 석상에서 하신 말씀의 마지막 부분으로서 제자들이 앞으로 당할 고난과 성령께서 오셔서 하실 일, 그리스도의 부활 등에 관하여 예언하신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말씀을 끝맺으시면서 이러한 모든 말씀이 제자들을 위로하여 평안을 누리게 함이었다는 것을 밝히셨습니다. 따라서 십육 장은 모든 믿는 자들에 대한 경고와 위로의 말씀이라고 볼 수 있는데, 주님께서는 이 모든 말씀을 세상에 대하여 담대하라는 당부를 하심으로써 끝을 맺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앞에 닥치는 세상의 환난이 있을지라도 최후의 승리는 성도들에게 약속된 것이므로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이겨나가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깨닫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복된 믿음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